던파 시작 가이드 사 편. 이번 영상은 현재 가장 핫한 딜러와 버퍼의 에픽 세팅 정리 추천 설명입니다. 오늘 설명하지 않은 커스텀 에픽에 관한 모든 내용은 다음 오 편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에픽 장비를 얻는 방법은 백십 레벨 일반 던전을 돌거나 그곳에서 나온 재료, 불길한 수정으로 백오 레벨 에픽 장비 선택 상자를 구매해서 획득하잖아요. 하지만 일반 던전 에픽 장비 선택 상자를 구매할 수 없는 장비들이 있는데 그런 장비들을 보통 특정 던전 고유 에픽이라고 합니다. Manipulation이라는 아칸 세팅에 쓰는 어깨 장비가 있는데 이건 일반 던전에서 안 나와요. 보통 상급 파기는 죽은 자의 성에서 얻거나 아니면 파기는 죽은 자의 성에서 얻은 재료, 조각난 붉은 황혼의 수정으로만 정가할 수 있는데 이건 말고도 속정 어깨라고 불리는 아픔을 감싸는 위험, 이건 기계혁명 전용 장비라서 기계혁명에서만 획득할 수 있단 말이죠. 파기는 죽은 자의 성, 노블레스 코드, 마이스터의 실험실, 빼앗긴 땅 이스핀즈, 기계혁명, 차원의 랑 등등의 고유 에픽 장비들이 다 있어요. 그것들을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내가 어떤 장비를 어디서 획득할지 궁금하면 인벤토리 누르고 장비, 백과사전 누르신 다음 이름을 검색하세요. 그리고 획득 정보를 누르면 그게 어느 던전에서 나오는지 자세하게 나와요. 던전 드랍 정보, 그 다음 어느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지도 나오고 이동을 누르면 친절하게 화살표로 알려줘요. 그래서 이거 따라 가시면 여기에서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레기온 등급 이상의 컨텐츠에서 획득하는 극복의 무용담, 이걸로도 구매할 수가 있는데 세리아방에서 오른쪽 레미디아 바실리카 성당 누르고 아무거나 누르세요. 기계혁명 눌러도 되고 이스핀즈 눌러도 되고 무용담, 어차피 여기 다 있어요. 여기가 이스핀즈, 기계혁명, 대마법사의 차원의랑이잖아요. 증표 상점 누르면 해당 컨텐츠별로 특정 고에픽 장비를 구매할 수 있어요. 아니면 이에스씨 업적 눌러서 해당 컨텐츠를 일정 이상 클리어했을 때 미션을 달성해서 업적 레벨이 올라가면 보상으로 얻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지금처럼 이벤트를 하고 있을 때에는 이벤트 장비 선택 상자 이런 걸로도 얻을 수 있죠. 다음은 본격적으로 가장 인기 많은 딜러의 일 티어 세팅 추천 설명입니다. 현재 가장 핫한 딜러의 에픽 세팅은 아칸셋, 공속 플러스 아칸셋, 상변셋, 자수셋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외에도 파워 내비게이트 팩을 기반으로 한 짭칸 세팅, 수면 세팅, 사상변 세팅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사용률이 워낙 낮기도 하고 비주류 세팅들이라 이 네 가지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아칸셋. 보통 마나 쉴드나 로우 라이프라고도 불리는데 체력을 일 퍼센트로 제한하고 피격 시 체력 대신 마나가 소모되는 세팅이에요. 아칸 세팅의 코어 에픽이라고 할 수 있는 억제된 마력의 팔찌를 끼게 되면 체력이 일 퍼센트로 제한돼요. 그리고 여기서 두드려 맞으면 체력 대신 마나가 다는 거예요. 마치 스타크래프트의 아칸이랑 비슷하게 체력이 적고 마나 쉴드량이 많아서 아칸 세팅이라고 보통 불러요. 장점은 생존력이 매우 좋아요. 거의 좀비급. 그리고 대부분의 장비가 고정 에픽이라서 세팅하기가 매우 쉽다. 단점은 데미지 고점이 상변 셋에 비해 낮음. 종결 세팅으로 계속 가면 갈수록 상변 세팅이랑 차이가 좀 벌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는 공속 플러스 아칸셋. 특징은 아칸셋과 기본 베이스는 동일하지만 페널티를 추가하는 대신 공격 속도와 데미지를 더 끌어올린 세팅이에요. 제 워로드가 지금 공속 플러스 아칸 세팅을 하고 있는데 인던전에서 무려 공격 속도가 백칠십 퍼센트나 돼요. 데미지 고점도 아칸보다 더 높은 대신 생존력은 떨어져요. 원래 마창사가 공속이 느려서 매우 답답한 캐릭인데 공속 플러스 아칸 세팅을 하면 공속이 엄청 빨라서 매우 쾌적해요. 이렇게 재밌는 플레이를 할 수 있다. 장점은 생존력이 좋고 딜 우겨넣는 속도가 매우 빠르고 재밌어요. 플레이가 쾌적하겠죠. 데미지 고점이 아칸 셋보다는 더 높아요. 단점은 데미지 고점이 종결 상변 셋에 비해는 낮아요. 아칸 셋보다 대신 생존력이 떨어져요. 장비 옵션으로만 공격속도 백사십 퍼센트를 맞춰야 돼서 세팅하기 어려워. 엠블렘 대부분을 공격속도로 바꿔줘야 돼요. 내가 만약에 엠블렘을 찬란한 지능이나 힘으로 바꿔놓은 유저라면 아바타를 따로 구매하거나 아니면 변경해야 되기 때문에 돈이 추가로 많이 들겠죠. 그 외에 공격속도 올리는 법을 총 정리해봤는데, 일단 기계혁명 융합 에픽으로도 공속을 올릴 수 있고 이걸 포함해도 사이버틱 스피드 부츠의 데미지 증가 옵션을 받을 수 있어요. 상위 뇌강이 사 인 파티 기준 공속을 십육 퍼센트 올려줘요. 그리고 어깨, 빙화가 공속 삼 퍼센트 올려주고, 아바타 얼굴 목가슴 옵션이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두 개에서 십이 퍼센트가 오르고, 레어 아바타 세트 효과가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더해서 총 삼 퍼센트가 올라요. 그리고 찬란한 노란빛 엠블렘 공격 속도가 일 점 오 퍼센트, 듀얼 엠블렘 공속 이속이 영 점 팔 퍼센트, 칭호 삼 퍼센트, creature 이 퍼센트, gem, unique gem 기준으로 삼 퍼센트. 그럼 무기, 오라, 피부, 얼굴, 목가슴, 벨트, 신발, 아바타에 전부 다 공속에 관련된 찬란한 엠블렘을 받고 칭호, creature, gem을 전부 다 보유할 경우 에픽 장비 이외에 이런 부수적인 아이템들로만 공속을 삼십오 점 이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어요. 그럼 내가 이렇게 맞춘 상태라면 장비에서 공속을 백사 점 팔 퍼센트를 맞춰주면 되겠죠. 그리고 임펄스 트리거를 쓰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임펄스 트리거가 공속은 많이 올려줘요. 근데 임펄스 트리거를 쓰려면 차라리 그냥 순수 공속신 세팅을 하는 게 낫지, 아칸 세팅을 할 거면 보통 세팅에서 쓸 수 없는 검은 별을 쓰는 게 좋긴 해요. 조건부가 있긴 하지만 포지 카이로도 공속 팔 퍼센트를 올릴 수 있네요. 대신 상태 이상을 걸 수 있어야 돼요. 세 번째 상변 셋. 특징은 내 데미지 오십 퍼센트를 상태 이상 데미지로 전환해서 딜하는 세팅이에요. 원래 내가 일억 데미지가 나오는 스킬을 쓰면 이렇게 데미지가 한번 딱 들어가고 끝나죠. 근데 흔히 상변 팔찌라고 불리는 아이템들을 끼게 되면 데미지 일억 중에 오십 퍼센트는 그대로 들어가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데미지형 상태 이상으로 천천히 나눠서 들어가요. 이런 걸 보통 상변 셋이라고 말해요. 장점은 데미지 고점이 가장 높아요. 자신이 받는 데미지 오십 퍼센트를 상태 이상으로 전환해서 상태 이상 회복 스킬, 물약을 활용해주면 생존력을 크게 올릴 수 있다. 대부분의 부위를 매우 자유롭게 세팅할 수 있어요. 단점은 방어력이 매우 낮음. 난이도가 어려운 던전에서 죽기 쉬워요. 커스텀 에픽이 부족하면 다른 아칸 세팅에 비해서 포텐셜이 좀 떨어진다. 그리고 커스텀 에픽이 다수 필요해서 세팅의 난이도가 높아요.
마지막은 자수셋. 특징은 공격 시 발동하는 장비의 오브젝트로 딜하는 세팅이에요. 제 인파이터가 뉴비 유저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려고 일부러 자수를 받았는데 봐봐요. 지금 보면 공격할 때마다 운석 떨어지고 블랙홀 터지고 자연재해가 일어나죠. 자수 세트가 저 오브젝트로 딜하는 세팅이에요. 장점은 칭호 creature 아바타 등 내 캐릭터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아이템에 크게 투자하지 않아도 데미지가 잘 나옴. 세팅이 매우 쉽다. 세팅 난이도와 투자 비용에 비해 포텐셜이 높아요. 그리고 솔플 전용 세팅이라서 구인 스트레스가 아예 없다. 그냥 혼자서 출발하면 돼요. 오브젝트 데미지의 비중이 칠십 퍼센트나 돼서 캐릭터의 이해도가 낮아도 딜을 넣기 매우 쉽다. 단점은 고점이 가장 낮아요. 그리고 파티 플레이 불가라서 외로워요. 혼자서만 계속 돌아야 돼요. 이펙트가 화려해서 내 캐릭터가 뭘 하는지 잘 안 보여요. 이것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살짝 꿀팁이 있는데 원래는 이러다 보면 내 캐릭터가 뭐 하는지 하나도 안 보여요. 이 이펙트에 가려져서. 근데 새로 생긴 실루엣이라는 설정이 있는데 이에스씨 누르고 게임 설정, 이펙트, 실루엣 사용을 체크하고 캐릭터 실루엣을 최대로 올려보세요. 그럼 여기에 실루엣을 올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이죠? 실루엣이 나와서 장비 이펙트나 몬스터한테 가려져도 캐릭터의 실루엣이 보여요. 그래서 뭘 하는지 동작을 체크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걸 체크하고 나서 하게 되면 이펙트가 화려해서 내 캐릭터가 가려져도 실루엣이 보여요. 검은색으로 표시되는 거 보이시죠? 그림자처럼. 그리고 모든 속성 강화를 무조건 이백오십씩 맞춰줘야 돼요. 아이템 발동 옵션을 포함해서 이백오십을 맞춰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제 인파이터도 마을에서는 속성 강화가 백구십이 정도인데 지금 자수 세팅 필수 장비들이 공격을 할 때마다 속성 강화가 계속 증가하는 그런 옵션들이 있어요. 이걸 포함해서 맞춰도 상관없다. 마지막은 버퍼의 초반부 고정 에픽 세팅 추천.